실제 어, 저희가 생각하기엔 전혀 동렬에 비교할 것이 아닌데 지금 안 그래도 그 보수 유튜버 이런 저기들 또 보수 언론조차 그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데들이 기승전 이재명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왜 그렇게 이들은 그거에 목을 메고 그거에 같이 맞춰서 얘기를 해요?
그거밖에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길거리에 보면 빨간 현수막에 삼월 이십육일이라고 다 써붙여 있어요. 프랭카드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상대를 깎아내려서 깎아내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권성동 그 대표가 이렇게 연설할 때 보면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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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하면서 이재명이 막 한 서른 몇 번 등장하고 민주당이 막 스물 몇 번 등장하고 하잖아요.
네네.
민주당과 이재명이 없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사람들인 겁니다. 저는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아까 이제 한덕수 총리가 탄핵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기각을 예상하는 이유는 이게 이제 어, 불확실할 때는 이제 소거법을 이용을 하잖아요. 이거는 절대 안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소거를 해보다 보면 이제 그런 결과에 다다랐는데, 제가 또 뭐 하나 준비한 게 있거든요.
네. 네네. 뭐, 뭡니까?
<laughs> 표, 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네. 표 한번 보여주시죠.
어, 제가 위태로워지는데요. 아무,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네. <laughs>
<laughs> 제가 이제
<laughs>
네.
탄핵 경우의 수를 했는데, 윤석열이 탄핵될 때 기각될 때, 한덕수가 탄핵될 때 기각될 때.
아. 네. 네. 경우의 수는 한국 축구에서만 따지는 줄 알았더니, 네.
네. 네. 이제 일단 일 번이 둘 다 탄핵된다면 중요한 대통령 탄핵을 먼저 선고하지 굳이 한덕수 탄핵을 먼저 선고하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사, 이제 사 번 둘 다 기각될 때죠.
아.
만약에 둘 다 기각이 된다면 윤석열을 먼저 기각을 할 거다. 그러니까 바로 대통령 돌아오면 되는 건데, 한덕수를 먼저 돌, 돌려보내면 한덕수 대행체제 갔다가 며칠 있다가 또 대통령이 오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게는 안 할 것이다. 그렇다면 윤
아, 둘 다 기각은 저희가 뭐 종이 관이니 뭐 영연백이니 뭐 이러고 있는데 지금 큰일 납니다.
있을 수도 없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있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굳이 저렇게 대행 체제를 거치게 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리고 윤석열 기각, 한덕수 탄핵이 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죄질을 비교할 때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윤석열을 기각 돌려보내면서 한덕수를 탄핵한다? 둘 사이의 죄질이 엄청난 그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논리적으로 모순이 된다.
네.
그래서 정답은 단 한 가지밖에 없다. 윤석열 탄핵, 한덕수 기각.
네. <laughs> 경우의 수로 우리가 지금 준비해 주신 경우의 수로 아주 명쾌하게 지금 봤습니다.
네.
근데 답답,
정답은
한덕수 기각하고 윤석열 탄핵한다.
예, 예, 모든 경우의 수를 비교해 봤을 때, 네.
네.
근데 답답한 거 있지 않습니까? 내란 우두머리는 밖에 나와서 술 마시고 있는데. <laughs> 아니,
아,
어,
내란의 동조, 공공, 공범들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니까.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 친위 쿠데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맹점 중에 하나가 자기가 다 가짜 꽂아놓은 인간들이 많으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뭘 만들어가지고 사각지대를 통해서 틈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게 헌법재판소를 믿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하는 걸 보면 그나마 헌법재판소가 국민들의 마음을 읽어서 제대로 따박따박 왔다고 생각이 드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어, 왜 이러지?
네.
왜 빨리 안 하지?
헌재도 공격당하는 거 아니야? 이 내란 이, 이 네트워크에 전 그런 고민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 절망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 저희 농담으로 얘기했습니다만 아까 뭐 영현백 이런 얘기 나왔습니다만 헌법재판관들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네. 네.
내란 우두머리가 복귀하는 순간 그들도 예를 들면 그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헌법을 수호할 수가 없는
그렇죠.
판사들도 수거 대상이었어요.
거죠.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헌법을 수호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존재 가치를 갖다 부정하는 행위거든요.
예. 음.
그럼 헌정이 완전히 무너지는 겁니다. 헌정이 무너지면 사실상 대한민국은 내전 상태에 돌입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헌재가 그런 결정을 절대 할 수도 없을 것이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